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들리나연의 성우 김나연입니다. 오늘도 스킵하지 말고 끝까지 함께해요. 약속. 제가 녹음하면서 겹받침만 나오면 뇌정지가 오면서 이거 어떻게 발음하지? 이게 맞나? 저게 맞나? 하면서 굉장히 당황스러웠던 경우가 많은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저를 당황스럽게 했던 겹받침 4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슬레이트 짠! <laughs> 그게 뭐냐면 읽다, 막다, 밟다, 넓다입니다. 이렇게 겹받침이 있는 경우인데 겹받침은 자음 두 개가 있는 걸 말해요. 처음에 읽다의 리을 기역, 막다의 리을 기역, 밟다의 리을 비읍, 넓다의 리을 비읍, 이렇게 자음 두 개가 있는 걸 겹받침이라고 해요. 이렇게 받침은 두 개인데 발음할 때는 두 개를 할 수가 없어요. 하나만 해야 됩니다. 이게 문제거든요. 읽다, 막다, 밟다, 넓다. 읽다 같은 경우는 읽다로 많이 읽었어요. 왜냐하면 읽다는 뭔가 선생님한테 그렇게 배우긴 했는데 자연스럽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읽다로 발음했습니다. 근데 읽다가 아니라 책을 읽다가 맞습니다. 그 다음에 넓다, 열다, 짧다, 얇다의 리을, 비읍은 전부 다 리을로 발음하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 예외가 있어요. 밟다 같은 경우. 얘가 진짜 헷갈리는데 얘는 그냥 외우시면 좋아요. 비읍만 발음합니다. 밟다. 저도 이 경우 같은 경우는 녹음할 때 예전에 발다로 발음했었어요. <laughs> 근데 그냥 발음하고 수정을 안 했는데, 아유 죄송합니다 피디님. <laughs> 그리고요, 조사, 은, 이가 붙었을 때는 겹받침 두 개 중에서 앞에 있는 받침만 발음하고 뒤에 있는 받침은 연음돼서 발음하면 돼요. 읽은, 맑은, 밟은, 넓은. 그럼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문장으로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세요. 어떻게 읽으셨어요? 정답은 읽은 책입니다. 리을, 기역, 겹받침 중에 앞에 있는 자음만 발음하고 뒤에 있는 자음은 연음이 됩니다. 그래서 읽은 책 이렇게 발음합니다. 다음 문장도 한번 읽어보세요. 어떻게 읽으셨어요? 얘는 막 다음에 이나 은 조사가 없으니까 막다 라고 발음하시면 돼요. 오늘따라 하늘이 참 맑다.
이 경우는 리을만 발음하고 비읍은 연음이 되니까 밟았어 라고 발음하면 돼요. 산책하다가 개똥 밟았어. 여기 카페 굉장히 넓은데? 이런 문장이 있어요. 얘는 어떻게 발음하면 될까요? 넓은데 리을 비읍 중에서 리을은 발음하고 비읍은 연음이 되니까 넓은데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여기 카페 굉장히 넓은데? 겹받침 있는 단어만 자신 있게 발음해도 나 좀 똑똑한데? 하면서 어깨에 뽕 들어가죠. 이제 겹받침 헷갈리지 않고 명확하고 자신 있게 발음할 수 있겠죠? 들리나연 구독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가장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